범죄수익 환수 대상에 포함될 수 있나요? 범죄수익 환수 대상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초기 단계에서 체계적인 대응 전략 수립이 필수적이며 먼저 관련 거래 내역과 자산 이동 경로를 면밀히 검토하고 법적 근거와 증거를 확보해야 합니다. 특히 금융거래 기록, 계약서, 계좌 내역 등 객관적 자료를 정리하여 불필요한 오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하며 환수 절차가 진행될 경우 관할 법원과 수사기관의 조사 과정에서 적법 절차 준수 여부와 환수 범위가 쟁점이 되므로 이를 사전에 준비하지 않으면 방어권 행사에 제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자산이 해외로 이전되었거나 복잡한 금융구조를 가진 경우도 많아 전문적인 법률 조력과 전략적 대응을 통해 선제적 설명 자료 제출, 협의 또는 조정 시점 판단, 환수 범위 조정 가능성을 검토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초기 단계에서 변호사와 함께 구체적 상황 분석과 대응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환수 대상 여부 판단과 잠재적 책임 최소화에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